용지가 프린터 내부에 걸린 경우에 용지 제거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용지함을 빼낸 후 뒷 덮개를 엽니다. 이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검은색 기기 안에 용지가 물려있지 않은 경우. 용지를 양손으로 잡고 윗 방향으로 용지를 빼냅니다. 두 번째, 검은색 기기 안에 용지가 물려있는 경우. 용지의 중간 부분을 양손으로 잡고 윗 방향으로 용지를 조심히 빼냅니다. 같은 부분을 양손으로 잡고 아래 방향으로 나머지 용지를 빼냅니다. 프린터 내부에 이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. 용지 가이드를 정렬한 후 용지함을 장착합니다. 뒷 덮개를 닫아주면 자동으로 인쇄가 시작됩니다.